유튜브 이제 보실 때 막 빙글빙글빙글빙글 막 돌잖아요. 그쵸? 왜 그런지 내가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. 따라 해봐, 이대로. 여기서 이제 설정. 여기까지 알잖아. 삼성 폰에서는 애플리케이션 쳐주는 거야. 삼성 폰에서는. 내려가, 맨 아래로. 내려가. 내려가면 예, A, B, C, D 순서대로니까 맨 아래에 Y 유튜브가 있겠지, 그치? 그 밑에 뭐 Z 시작하면 Z가 또 있겠지, 그치? 이런 마지막 여기서 이제 이 점 세 개를 눌러줘요. 삭제, 삭제. 나가, 나가서 이제 이러면 끝나는 겁니다. 어렵지 않죠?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네. 엘지는 또 엘지대로 있는데 뭐 그건 별로 뭐 이게 엘지도 내가 또 올려놓을 거지만은 이대로 한번 해보십시오. 빙글빙글 도는 게 아마 없어질 거야 아마.